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삶의 마지막 경계, 우리 모두가 방문하지만 그 이야기를 전하기 위해 돌아오는 사람은 거의 없는 곳으로 저와 함께 오시기를 바랍니다. 그곳은 임종의 자리입니다. 그리고 그 신성하고 엄숙한 장소에서 일하는 사람들, 간호사, 의사, 성직자들, 은 의학이 설명할 수 없는 이야기들을 전합니다. 그들은 두 가지 완전히 다른 시나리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마지막 순간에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평화가 망토처럼 내려와 한 사람이 부드러운 한숨과 함께 때로는 오랫동안 기다려온 친구를 맞이하듯 입가에 미소를 띤 채 떠나는 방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른 방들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공기가 무겁고 차가워지며 한 사람이 마지막 순간에 싸우고 소리치고 그들의 눈은 방에 보이지 않는 한 점에 고정되어 어떤 육체적 고통도 정당화할 수 없는 공포로 가득 찬 방들입니다. 그 마지막 순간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왜 이렇게 극적인 차이가 있는 걸까요? 현대의학은 몸을 치료하는 뛰어난 능력에도 불구하고 이 영혼의 문제 앞에서는 침묵합니다. 그러나 과학의 침묵이 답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가까이서 고통을 알았고 사랑하는 아내 조이의 임종의 자리 옆에 앉았으며 삶과 죽음의 가장 깊은 질문들과 씨름했던 위대한 C.S. 루이스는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은 현실의 일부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우리 발밑의 땅만큼이나 실제적인 영적인 차원이 존재하며 이 세상과 다음 세상 사이의 베일이 얇아질수록 점점 더 뚜렷해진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베일 너머를 볼 용기를 가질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마지막 횡단을 위한 영적인 지도를 찾기 위해 성경과 루이스와 같은 사상가들의 지혜를 탐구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죽는 방식은 우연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삶의 여정의 최종적인 계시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를 두렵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의 시간이 올 때 우리가 공포가 아닌 의기양양한 평화로 그 경계에 맞설 수 있도록 우리를 준비시키기 위함입니다. 죽음의 드라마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인간의 영적 해부학을 이해해야 합니다. 성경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에서 우리가 단일한 존재가 아님을 밝힙니다. 우리는 몸, 혼, 영이라는 세 부분의 삼위일체입니다. 우리의 몸은 지상의 껍질, 우리가 거주하는 장막입니다. 우리의 영은 우리 존재의 가장 깊은 부분, 우리 존재의 지성소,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혼은 중간 자아입니다. 우리의 마음, 의지, 감정입니다. 그것은 우리 인격의 좌소입니다.
지상에서의 우리 삶 동안 이 세 부분은 본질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죽음의 순간에 분리가 일어납니다. 몸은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혼과 영, 우리의 진정한 자아는 여정을 시작합니다. 이것은 시편 23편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부르는 것을 통과하는 여정입니다. 주목하십시오. 그것은 사망의 골짜기가 아니라 죽음의 그림자입니다. 신자에게 죽음은 이미 십자가에서 패배했습니다. 우리가 통과하는 것은 그 그림자입니다. C.S. 루이스는 순전한 기독교에서 우리의 혼, 우리의 진정한 자아가 영원을 위해 만들어졌다고 가르칩니다. 죽음의 순간에 이 혼은 기계처럼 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깨어납니다. 우리의 5가지 육체적 감각에 의해 둔화되고 제한되었던 그 기능들이 확장되기 시작합니다. 의식은 사라지는 대신 새로운 현실에 대해 날카로워집니다. 이것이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마지막 순간에 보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입니다. 그들은 이미 떠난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기쁨이나 공포로 방 한 구석을 쳐다봅니다. 그들은 약물 때문에 환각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항상 그곳에 있었지만 우리의 육안으로는 볼 수 없었던 영적인 현실을 인식하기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영원의 문턱에 있으며 베일이 찢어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무엇을 보고 그 시각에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그들의 떠남이 평화로운지 공황 상태인지를 결정합니다. 그렇다면 평온한 죽음을 설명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무엇이 한 사람이 이 영혼의 깨어남을 평온하게, 심지어 기쁨으로 마주할 수 있게 할까요? 대답은 우리가 죽음을 위한 은혜라고 부를 수 있는 신성한 공급입니다. 그것은 성경 전체에 걸쳐 약속되고 보여진 성령의 특별한 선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의 마지막 만찬에서 그들이 곧 당신의 죽음과 그들 자신의 시련에 직면하게 될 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용기에 대한 강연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그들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그분은 말씀하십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것은 문제가 없는 것에 기반한 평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자신의 평화, 가장 큰 폭풍, 즉 죽음이라는 마지막 폭풍 속에서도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초자연적인 평화입니다. 우리는 이것의 가장 영광스러운 시연을 첫 기독교 순교자인 스데반의 죽음에서 봅니다. 사도행전 7장에서 그는 돌에 맞아 죽어가고 있습니다. 육체적으로는 끔찍하고 폭력적인 죽음입니다. 그러나 영적으로는 성경은 그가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라고 말합니다. 그는 그의 몸을 으스러뜨리는 돌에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깨어난 영혼은 그를 기다리는 영광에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마지막 말은 고통의 외침이 아니라 그를 죽이는 자들을 위한 용서의 기도와 평화로운 헌신이었습니다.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이것이 바로 행동하는 죽음을 위한 은혜입니다. C.S. 루이스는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 악마 스크루테이프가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필요한 은혜를 정확히 그들이 필요로 하는 순간에 그 이전이 아니라 주시기 때문에 불공평하다고 불평하는 것을 묘사합니다. 우리는 오늘 죽지 않기 때문에 오늘 죽음을 위한 은혜를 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신자에게, 그리스도께 삶을 바친 자에게 그 은혜는 그곳에 있을 것입니다. 위로자이신 성령께서는 마지막 시간에 가장 깊은 기능을 수행하시어 두려움을 진정시키고 영혼을 그리스도의 얼굴에 집중시키며 전환을 심연으로의 추락이 아니라 집으로의 상승으로 만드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죽는 것과 그리스도 없이 죽는 것의 차이는 단지 운명뿐만 아니라 여정의 경험 자체입니다. 한 명은 왕의 호위를 받습니다. 다른 한 명은 골짜기를 혼자 마주합니다. 만약 하나님의 은혜가 평화로운 죽음을 설명한다면 공포는 무엇을 설명할까요? 왜 어떤 사람들은 소리 지르고 싸우고 더 많은 시간을 구걸하며 죽을까요? 대답은 은혜의 반대입니다. 그것은 마침내 깨어나는 죄책감에 찬 양심의 공포입니다. 우리의 삶 동안 우리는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것에 대가드립니다. 우리는 일, 오락, 소음, 즉 우리 자신의 생각과 우리 영혼의 상태와 단둘이 있는 것을 피하기 위해 무엇이든으로 우리 삶을 채웁니다. 그러나 임종의 자리에서 모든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것들이 제거됩니다. 텔레비전은 꺼집니다. 친구들은 떠납니다. 몸은 쾌락을 찾기에는 너무 약합니다. 그리고 사람은 침묵 속에서 평생의 기억과 함께 홀로 남겨집니다. 그리고 그 순간 기억은 그의 천국 또는 그의 지옥이 됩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32편에서 고백하지 않은 죄의 무게를 묘사합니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나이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만약 이 생에서 하나님의 손이 이처럼 무겁게 짓누른다면 영원히 창조주를 만날 준비를 할 때 평생의 반역의 무게가 얼마나 될지 상상해 보십시오. C.S. 루이스는 그의 우화적인 작품 위대한 이혼에서 지옥에 대한 강력한 비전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주로 물리적인 불의 장소가 아니라 영구적이 되는 자기중심적이고 자기 부가적인 고립의 정신 상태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영혼에게 죽음의 공포는 이 현실에 대한 갑작스럽고 피할 수 없는 깨어남입니다. 그것은 인생이 하나님을 피해 도망치는 데 소비되었고 이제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다는 인식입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9장에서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고 묘사하신 곳입니다. 죽지 않는 구더기는 양심, 기억, 용서의 희망 없이 영원히 영혼을 갉아먹는 후회입니다. 소리 지르며 죽는 사람은 자신이 선택한 그 영혼의 첫 번째 끔찍한 모습을 보고 있을 수 있으며 끝까지 구원을 거부한 것입니다. 그리고 양심에 대한 이 진실은 성경의 가장 심각한 경고 중 하나입니다. 그것은 시간이 있을 때 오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바로잡으라는 부름입니다. 만약 은혜의 평화 대 죄책감의 공포에 대한 이 계시가 하나님과 화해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긴급성에 대해 당신을 깨웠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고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평화의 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우리의 영혼을 위한 준비가 지금 시작된다는 것을 이해하는 공동체에 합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죽음의 경험은 단지 심리적이거나 내적인 영적 사건이 아닙니다. 외부 행위자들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모든 영혼을 위해 보이지 않는 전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성경은 신자의 죽음의 순간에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고 밝힙니다. 누가복음 16장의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에서 예수님께서는 거지 나사로가 죽었을 때 그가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는 혼자 여행하지 않았습니다. 천상의 호위대가 그를 안전하게 집으로 동반하기 위해 파견되었습니다. 이것은 모든 신자에게 놀라운 약속이자 위로입니다. 그러나 만약 천사들이 의인의 죽음에 함께한다면 우리는 악인의 죽음에는 악마적인 세력이 함께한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C.S. 루이스는 특히 그의 우주 3부작인 페렐란드라에서 인간사에 적극적으로 관여하는 천사적, 악마적, 영적 계층에 대한 매우 명확한 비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사탄을 밤낮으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 형제들을 고소하는 우리 형제들의 고소자라고 부릅니다. 그가 언제 그의 마지막이자 가장 맹렬한 고소를 하겠습니까? 우리의 가장 큰 약점의 순간, 우리의 임종의 자리에서입니다. 신자에게 이러한 고소들은 우리의 변호사이신 예수님의 피에 의해 침묵됩니다. 그러나 보호자가 없는 영혼, 자신의 공로에 근거하여 창조주를 마주하는 영혼에게 이러한 악마적인 고소들은 가시적인 공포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왜 어떤 사람들은 어두운 형체를 보고 방 안의 악한 존재를 느낀다고 보고하는 이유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일치하게 살아온 영적인 현실을 인식하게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그들이 섬겼던 주인에게 회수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음은 진실의 순간이며 신자의 신성한 보호가 그의 가시적인 호위가 되고 불신자의 영적인 노출이 그의 명백한 공포가 되는 곳입니다.
이제 우리는 매우 중요하고 현실적인 목회적 문제를 다루어야 합니다. 두려움 속에 죽는 기독교인들은 어떻습니까? 만약 평화가 약속이라면 왜 어떤 진정한 신자들은 마지막 순간에 어려움을 겪는 것처럼 보일까요? 대답은 우리의 구원, 즉 안전한 것과 과정인 우리의 영적 성숙 사이의 결정적인 차이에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 믿음의 힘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의 대상, 즉 예수 그리스도께 달려 있습니다. 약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강한 바위에 매달리는 것은 썩은 가지에 매달리는 강한 믿음을 가진 사람보다 훨씬 안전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의 수준과 평생 동안 하나님과의 친밀함은 우리의 경험에 영향을 미칩니다. 사도 베드로를 생각해 봅시다. 그는 진정한 신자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반석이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두려움 때문에 그는 그리스도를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만약 베드로가 그날 밤 죽었다면 그의 구원은 그리스도 안에서 안전했을 것이지만 그의 죽음의 경험은 두려움과 수치심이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몇 년 후 이제 성숙하고 성령 충만한 사도인 같은 베드로는 용기 있게 십자가형을 마주했으며 전승에 따르면 그는 주님과 같은 방식으로 죽을 자격이 없다고 느껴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히기를 요청하기까지 했습니다. 같은 사람, 같은 구원, 그러나 그의 영적 성장에 근거한 매우 다른 죽음 직면 경험. C.S. 루이스는 그의 잔인할 정도로 정직한 책 헤아려 본 슬픔에서 그의 아내가 죽은 후 쓴 것으로 자신의 의심, 하나님에 대한 분노, 버림받은 느낌을 드러냅니다. 만약 루이스와 같은 신앙의 거인이 흔들릴 수 있다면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미지의 것, 고통, 분리에 대한 자연스러운 두려움과 심판에 대한 영적인 공포 사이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기독교인은 전자를 느낄 수 있지만 후자를 느낄 필요는 결코 없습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약한 믿음에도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는 그의 두려워하는 양을 버리지 않습니다. 그분은 그들을 품에 안고 비록 그들이 떨고 있더라도 집으로 데려가십니다. 그래서 이 엄숙한 탐구는 우리를 실제적이고 희망에 찬 결론으로 이끕니다. 만약 우리가 죽는 방식이 대체로 우리가 사는 방식을 반영한다면 문제는 어떻게 잘 죽을 수 있을까가 아니라 오늘 어떻게 잘 살 수 있을까입니다. 축복받은 죽음을 위한 준비는 병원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지금 당신의 부엌에서, 당신의 차 안에서, 당신의 직장에서 시작됩니다. 어떻게요? 첫째, 정기적으로 고백과 용서를 실천하십시오. 하나님과 사람들과의 관계를 짧게 유지하십시오. 죄가 쌓이고 쓴 뿌리가 내리지 않도록 하십시오. 깨끗하고 자유로운 마음은 확신을 가지고 영원을 마주할 수 있는 마음입니다.
둘째, 화해를 실천하십시오. 깨진 관계를 해결하지 않은 채로 두지 마십시오. 히브리서 12장 14절은 말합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그 전화를 하십시오. 그 편지를 쓰십시오. 용서를 구하십시오. 용서를 제공하십시오. 셋째, 매일 하나님과의 평화를 가꾸십시오. 그분의 임재 안에서 시간을 보내고 그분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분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C.S. 루이스는 우리가 영원한 것처럼 살고 우리 마음을 영원에 대한 생각으로 채우라고 조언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올 때 낯선 땅이 아니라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 될 것입니다. 평화로운 죽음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평화 속에 뿌려진 삶의 수확입니다. 저는 초대장으로 끝내고 싶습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오늘 그리스도를 위해 온전히 살면서 당신의 영혼을 준비하도록 당신에게 영감을 주었다면 아래 댓글에 아멘이라는 단어를 쓰십시오. 모든 아멘은 당신이 축복받은 죽음으로 이어질 삶을 선택한다는 선언입니다. 저는 모든 댓글을 읽고 지혜를 선택하는 공동체를 봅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죽음을 두려워하거나 누군가의 상실을 슬퍼하며 평화가 필요하다면 당신의 기도 요청을 공유해 주십시오. 우리가 지상에서 서로에게 그 천사적인 호위가 되어 기도와 격려로 서로를 동반하며 우리의 천상의 집에 안전하게 도착할 때까지 함께합시다. 평강의 주님께서 오늘 그리고 당신이 떠나는 시간에 당신에게 그분의 평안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